안녕하십니까. 구튜브낚시티비의 한짝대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우리가 낚시할 때 꼭 할 줄 알아야 되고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 바늘 매는 법. 바늘 매는 법인데 이 매듭법은 많은 영상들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그래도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이나 혹시나 따라 하시는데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면 어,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천천히 천천히 설명까지 하면서 천천히 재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 매듭은 초보자들보다는 중상급 그 낚시 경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많이 매는 낚시 매듭법입니다. 제가 천천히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영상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천천히 제가 재현을 할 테니까 보시고 따라서 한 몇 번 연습하시면 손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늘이 있습니다. 이 줄이 있고, 어, 이렇게 바늘을 길을 잡고 짜투리 끝을 이렇게 나란히 잡습니다. 이렇게 바늘과 나란히 이렇게 나란히 잡으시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같이 쥐, 같이 쥡니다. 이렇게 이렇게 같이 쥡니다. 자, 요렇게 시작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똑같이 요렇게 한 바퀴를 돌리시 갖고 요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같이 저시, 지시도 상관없습니다. 이리 하나 저리 하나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러면 자, 바늘과 줄을 이렇게 수평으로 쥐고 있다고 생각하면 밑에서 위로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끼웁니다. 손가락 두 개를 끼우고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돌려주면서 바늘과 짜투리 줄을 감싸서 돌립니다. 자, 이렇게 왔죠? 그럼 또 돌립니다. 똑같이 반복을 해서 요렇게 요렇게 씌워주고, 자, 이렇게 온 상태에서 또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또 이렇게 천천히 감쌉니다. 자, 이렇게. 자, 또 돌려서 바늘을, 바늘과 짜투리 줄을 감쌉니다. 자, 똑같이 또 반복됩니다. 똑같습니다. 반복되는 거는. 자, 요렇게 돌려서, 자, 요렇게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서 바늘과 짜투리 줄을 감쌉니다. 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다시 도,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다시 바늘과 목줄을 감쌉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려 가지고 바늘을 감싸고, 자, 짜투리 줄까지 감쌌습니다. 자, 제가 한 여섯, 일곱 바퀴 돌리는데 이 상태에서 바늘, 손을 바꿔집니다. 이 부분에 매듭을 진 부분을 바꿔집니다. 이렇게 집니다. 자, 쥐고 이 뒷줄을 쭉 당겨 주시면 됩니다. 쭉 당겨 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반대로 지시고 그 짜투리 줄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예, 당겨 주시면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투리 줄은, 짜투리 줄은 항상 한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두시고 자르는 거 아시죠? 자, 자, 어떻습니까? 바늘이 맺혔습니다. 굉장히 쉽죠? 네, 쉽습니다. 아, 이 매듭을 매기가 굉장히 쉽고 튼튼합니다. 튼튼하고 제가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나란히 잡고 이렇게 나란히 잡습니다. 잡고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나란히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원을 먼저 그리고 이렇게 먼저 그렸습니다. 원을 먼저 그리고 바늘을 위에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시든 상관없습니다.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평으로 됐을 때 밑에서 위로 손가락 두 개를 끼웁니다. 자, 끼우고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돌리면서 바늘하고 짜투리 줄을 감쌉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일곱 번 했습니다. 일곱 번 했는데서 여기서 손을 바꿔주면서 묶은 부위를 살 잡고 당겨줍니다. 이렇게 싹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반대줄 짜투리 줄도 살짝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이렇게 바늘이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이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굉장히 쉽죠? 네, 천천히 보고 제 영상 보고 집에서 한두 번, 두세 번만 연습 삼아 외워보시면 언제든지 받아 나가시면 현장에서 이렇게 매실 수 있습니다. 이 매듭이 굉장히 익숙, 손에 익숙해지면 굉장히 쉽고 튼튼합니다. 저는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천천히 천천히 했는데 현장에서는 맬 때는 한 다섯 바퀴 정도 돌 때는 굉장히 빠르게 맵니다. 빠르게 돌리고 반복되는 거니까 한 바퀴부터 다섯 바퀴를 감든 한 바퀴에서 여섯 바퀴를 감든 일곱 바퀴를 감든 어차피, 어차피 한 바퀴 감을 때 그거하고 똑같이 반복돼서 똑같이 여섯 번, 일곱 번, 다섯 번, 뭐 다섯, 여섯, 일곱 번 감는 거니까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언제나 행복하시고 항상 출조길에는 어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